지금 중국 대륙 전역에서 전대미문의 야반도주, 즉 밤에 몰래 도망치는 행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때 성공의 상징이었던 중산층이 이제는 빚더미에 짓눌려 스스로 파놓은 무덤에서 탈출하기 위해 생존의 질주를 감행하고 있습니다. 화려했던 아파트는 불 꺼진 유령도시로 변했고 수천만 명의 가장들이 하루아침에 신용불량자로 전락했습니다. 이 비극은 단순히 개인의 실패가 아닙니다. 부동산 불패만 믿고 폭주한 탐욕의 시스템과 거품이 터지는 순간까지 이를 방관한 중국 정부가 만들어낸 끔찍한 합작품입니다. 언론은 이를 질서 있는 조정이라 포장하지만 야밤에 짐을 싸서 도망쳐야 하는 이 참혹한 현실을 언제까지 감출 수 있을까요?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떻습니까? 이것이 단순한 일시적 혼란일까요? 아니면 국가 붕괴의 전조일까요? 여러분의 날카로운 의견을 지금 댓글로 남겨주세요. 반갑습니다. 부의 알고리즘입니다. 오늘은 뉴스에서는 절대 보여주지 않는 중국 내부의 처참한 민낯과 붕괴하는 중산층이 한국 경제에 던지는 진짜 경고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중국 관영 매체와 뉴스에서는 여전히 중국이 전기차와 배터리 시장을 석권하고 있으며 베이징과 상하이의 마천루는 그 어느 때보다 화려하게 빛나고 있다고 선전합니다. 겉으로만 보면 중국은 여전히 강력한 G 국가로서 위용을 떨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 화려한 조명이 꺼진 뒤 어둠 속에서 벌어지는 진짜 현실은 충격적이다 못해 처참합니다. 지금 중국 전역에서는 빚독촉을 견디다 못해 한밤중에 짐을 싸서 몰래 거주지를 이탈하는 전근대적인 야반도주가 유행병처럼 번지고 있습니다. 부동산 거품이 터지면서 집값은 반토막이 났는데 은행 빚은 그대로 남아있는 끔찍한 상황. 평생을 바쳐 중산층으로 올라선 사람들이 하루아침에 금융난민으로 전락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경기 침체가 아닙니다. 경제학적으로는 신용 붕괴라고 부르지만 현실은 국가 전체가 빚의 늪에 빠져 질서가 무너져 내리는 국가적 비상사태입니다. 실제로 중국 법원 경매 사이트인 알리파이매에 등록된 압류 주택 수는 이천이십사 년 들어 역대 최고치를 갱신했습니다. 하지만 더 무서운 것은 아무도 그 집을 사려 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세계 이 위 경제 대국이라던 중국에서 도대체 왜 이십일 세기에 짐을 싸서 도망치는 이런 원시적인 비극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그렇다면 왜 사람들은 평생의 꿈인 내 집을 버리고 도망치는 걸까요? 단순히 게을러서 빚을 못 갚는 걸까요? 절대 아닙니다. 이것은 개인이 아무리 노력해도 빠져나올 수 없는 깡통주택의 덫 때문입니다. 과거 중국인들은 집값은 영원히 오른다는 믿음으로 집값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대출받아 아파트를 샀습니다. 하지만 거품이 꺼지면서 집값이 삼십 퍼센트, 심지어 반토막이 나버렸습니다. 이제 집을 팔아도 은행 빚을 다 갚지 못하는 상황, 즉 자산보다 부채가 더 커진 상태가 된 것입니다. 여기서 잔인한 노예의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매달 뼈 빠지게 일해서 월급을 전부 은행 이자로 바쳐도 내 자산 가치는 계속 줄어듭니다. 은행을 위해 평생 일만 하다 죽어야 한다는 공포가 엄습합니다. 결국 이들에게 야반도주는 비도덕적인 행위가 아니라 생존을 위한 전략적 채무불이행이라는 유일한 탈출구였던 것입니다. 은행은 담보 가치가 떨어지니 대출 회수를 압박하고 개인은 파산을 선택하고 그 매물이 다시 시장에 쏟아져 집값을 더 떨어뜨리는 죽음의 나선. 도대체 중국 정부와 지도부는 왜 전 국민이 이런 빚의 노예가 될 때까지 폭탄 돌리기를 멈추지 않았던 걸까요? 그들의 진짜 속셈은 무엇이었을까요? 놀랍게도 중국 공산당 지도부는 이 참혹한 야반도주 행렬을 보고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시진핑 주석은 이 상황을 위기가 아닌 건전한 경제로 가기 위한 뼈를 깎는 고통, 즉 성장통이라 정당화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논리는 차가울 정도로 명확합니다. 부동산에 쏠린 돈을 빼내어 첨단 제조 강국으로 가야 한다는 국가 대전략 앞에서는 개인의 파산이나 가정의 붕괴쯤은 감수해야 할 부수적인 피해일 뿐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회주의 체제 특유의 집단주의적 오만입니다. 그들에게 인민은 보호해야 할 개인이 아니라 대국굴기라는 국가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태워야 할 연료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정부는 공동부유를 외치며 부동산 규제 칼날을 휘둘렀지만 결과는 공동빈곤이었습니다. 지도부는 책상 위에서 이상적인 수치만 계산하며 정책을 밀어붙였지만 현장에서는 피땀 흘려 모은 중산층의 자산이 공중분해되고 사회의 신뢰 시스템 자체가 박살이 나버렸습니다. 시스템은 브레이크 없이 폭주하고 있고 지도부는 현실을 외면한 채 동쪽이 서쪽을 이긴다는 정치 구호만 외치고 있습니다. 이 비정한 국가 권력의 폭주 끝에 결국 가장 밑바닥으로 내동댕이 쳐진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결국 국가의 거창한 야망이 무자비하게 짓밟고 지나간 자리에는 정부의 말을 믿고 성실하게 살아온 평범한 중산층들의 피눈물만 남았습니다. 야반도주를 선택한 사람들은 파렴치한 사기꾼들이 아닙니다. 그들은 우리 주변 어디에나 있는 가족을 위해 밤낮 없이 일했던 평범한 가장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들은 범죄자처럼 숨죽여 살며 어제까지만 해도 단란했던 가정이 빚 때문에 산산조각 나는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사회적 신뢰의 완전한 붕괴입니다. 중국 사회를 지탱하던 배시마저 빚 앞에서 끊어지고 있습니다. 친구도 친척도 서로 믿지 못하고 빌려준 돈 떼일라 서로를 감시하는 삭막한 불신의 지옥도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열심히 일하면 잘 살 수 있다는 차이나 드림은 이제 차이나 nightmare가 되었습니다. 빚을 갚는 것보다 도망치는 것이 더 합리적인 선택이 되어버린 사회. 국민이 제 살 길을 찾아 야밤에 도망쳐야 하는 나라에 과연 밝은 미래가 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물론 지난 사십 년간 중국이 이뤄낸 기적의 성장을 완전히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들은 인류 역사상 가장 빠른 속도로 거대한 중산층을 만들어냈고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반드시 물어야 합니다. 그 화려한 번영을 유지하기 위해 지금 국민들이 치르고 있는 대가는 무엇인가? 그 대가는 너무나 참혹합니다. 감당할 수 없는 천문학적인 부채, 완전히 무너져버린 사회적 신뢰, 그리고 밤을 틈타 조국을 등져야 하는 중산층의 피눈물입니다. 이것은 건전한 성장이 아닙니다. 국민의 미래를 담보로 쌓아올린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모래성에 불과합니다. 중국은 지금 생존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개인의 재산권을 보호하고 아프더라도 시스템을 근본적으로 개혁한다면 회생의 불씨는 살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도부가 계속해서 통제와 억압으로 일관한다면 결국 야반도주는 국가적 탈출 러시로 번질 것입니다. 불행히도 현재 상황은 개혁보다는 후자, 즉 붕괴를 향해 가속 페달을 밟고 있는 듯합니다. 중국의 야반도주 행렬은 남의 나라 이야기가 아닙니다. 과도한 부채가 터졌을 때 어떤 비극이 벌어지는지 보여주는 생생한 경고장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역시 가계 부채 문제에서 자유롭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사태를 타산지석으로 삼아 빚의 공포를 직시하고 최악의 시나리오에 냉정하게 대비해야 합니다. 국민이 살기 위해 도망쳐야 하는 나라의 미래는 없습니다. 경제는 이념이 아니라 결국 생존이기 때문입니다. 앞으로도 부의 알고리즘과 함께 격변하는 세계 경제의 흐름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